저 어쩌면 요리 그만둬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여기가 구례 호수 오토 캠핑장. 점심에 우리 놀목삼 준환이한테 너무 잘 먹어가지고 이 놀목삼 준환이가 한 번도 누구한테 요리를 뭐 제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주 구례에서 아주 손맛이 유명한 우리 또 맛집 사장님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음식을 공수해 왔습니다. 준환아 기대해. 하여튼 또 준환이가 보니까 놀먹살이 육회를 좋아하더라고. 근데 오늘 육회하기 앞서서 먼저 날씨가 좀 추워요 지금. 한 5도밖에 안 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고추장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찌개만 뭐 가볍게 할게요. 제가 그러니까 뭐 재료도 어느 정도 제가 공수해갖고 아주 일타 강사 우리 선생님한테 배웠기 때문에 우선 자릅니다. 야, 근데 잘 든다. 3등분 큼지막하게. 뭐 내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쁘게 슬라이팅. 또 뭐 우리는 뭐 느낌 있잖아. 쓱 잘라주고. 송이버섯도 4등분으로 쭉 한 번, 두 번. 네. 캠핑이다 보니까 그릇이 좀 작네. 그래서 조금 한번 자르겠습니다. 아, 좋네요. 이것도 감자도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뚝뚝 자르면 돼요. 이렇게. 이제 파가 중요해. 파가 보면은 이게 색감도 그렇지만 파가 이게 얇게 슬라이스 이렇게 해서. 예. 이거 이연복 셰프는 잘하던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 정도 이렇게 쑥쑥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된 것 같은데? 고추? 아, 고추. 아, 뭐 캠핑도 많이 가지도 않고 요리도 이렇게 하지도 않는데 육아에 지친 준환이를 위해서 요리를 하는 겁니다. 아, 진짜 이거 먹고 준환이가 진짜 방송도 잘 하고 우리 또 육아도 잘했으면 좋겠어요. 고기가 중요하잖아요. 네, 고기 중요하니까 고기도 보니까 칼이 잘 드네. 고기부터 볶은 다음에 야채 넣고 우리 사장님이 주신 특제 소스로 넣어서, 자, 이제 다 했어. 와, 이게 항상 먹기만 했지 하니까 힘드네. 아, 식용유. <laughs> 이게 보니까 모든 그 요리하는 분들이 파를 많이 넣더라고. 파를. 파기름이 좋아 이게. 파 쭉쭉. 원래 좀 더 해야 되는데 그냥 크게 어차피 뭐 들어가면 똑같으니까. 마늘하고 생강. 자, 아, 좋고.
야, 진짜 나도 그동안 놀먹살 진짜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음식 안에서 뭔가 사연이 있고 또 스토리텔링이 있고 음식에 진심인 우리 놀먹살 준환이한테 음식 한다니까 행여나 좀 맛이 없더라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지금 계속해서 안 본 척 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참견하네. 어? 오, 좋아. 아, 여기서 이제 삼겹살을 넣습니다. 여기서 삼겹살을. 야, 이건 원래 좀 많이 넣어야 되는데 지금 그릇이 없으니까. 아, 자, 여기서 저 허브 솔트. 예, 사장님. 아, 볶았어요. 고춧가루 몇 개요? 세 개, 세 개. 고춧가루 세 개. 크게 세 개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세 개. 그리고 볶아요? 오케이, 볶아요. 볶아, 우선 볶아. 여기서 어차피 잠시 후에 또 물을 넣을 거니까 여기서 이게 그 유명한 고추장 찌개 핵심 소스 비밀이에요. 하나, 둘, 셋. 냄새 기가 막히다. 어? 다 됐어. 이제 물을 넣으면 돼요. 크, 소리 봐라. 아, 여기서 이제 했던 볶았던 거를 한번 넣어보겠어요. 자, 와, 이건 다 넣을게요. 이게 원래 하나씩 넣으면 세, 이러면 배도 원래 살짝만 올리는데 우리는 또 많이 넣게. 우와, 제라드 형표 육회 완성! 짜잔! 우와! 야! <laughs> 다 됐다. 준환아 빨리 와! 형이 만들었어! <laughs> 빨리 와!
아유, 씨.
야!
아이고.
아, 어디 갔다 왔어?
아유, 저 저쪽에서 비키고 있었어요.
야!
우와.
야, 이게 쉽지가 않네.
우와.
아.
우와, 대박. 뭐부터 먹어야 돼요?
아무나 먹어도 되는데 지금 찌개는 좀 더 끓이면 맛있을 것 같고, 우선 뭐 육회 아주 킬러라며.
예. 그러면, 아, 저 이렇게, 이렇게 진짜 후루룩 후루룩 국수처럼 먹어요.
어? 어? 그래도 별명이 오낭소리라며, 오낭소리.
<laughs> 그러니까요, 워낙소리예요.
어? 너 때문에 우리나라 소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 아, 나 진짜, 어떡해, 아, 씨.
아유. 근데 술을 좀 해?
아, 저 술은 못해요, 술을.
그러니까 술을 안 하더라고 그때 아까도 보니까.
예.
그러면 우선 한 거지만 한번 먹어봐 한번.
아, 근데 먹고 싶긴 하네요. 아, 예. 네. 우와, 이게, 저,
아.
아.
내가 벌써
<laughs> 어때, 어때? 어때? <laughs>
기똥차다가 무슨 뜻인지 알았어.
무슨 소리야?
이거 먹으니까 항문에 힘이 딱 들어가.
아, 추운 날씨에 또 우리 고추장찌개.
아. 와.
애호박, 뭐 고기는 필수고, 애호박, 뭐 마늘, 양파, 뭐 진짜 많이 들어갔어 여기.
현기증.
아, 야, 야, 진짜
우와. 우와, 엄청 맛있네?
진짜 맛있지.
저 어쩌면 요리 그만둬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와,
와, 제가 한 요리보다 더 훌륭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또 육회랑 또 궁합이 잘 맞네. 이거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먹고.
미쳤어. 야. 아니 근데 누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이렇게 요리를 와이프 말고 뭐 해준 사람이 많이 없지?
이게 요리하는 사람 자체가 남을 위해서 해주는 거예요. 남을 자기가 받지 못하고.
아,
그러니까 요리를 좋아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누군가에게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타적으로 살 준비가 되어 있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요리사들, 여러분, 집에서 어머니, 아버지 요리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하셔야 됩니다. 반찬 투정하지 마세요. 알죠?
어머니 죄송했어요. 저는 프랑크 소시지를 좋아했던 것 뿐인데. 나는 솔직히 나는 능력은 없는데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많아.
많으신 거죠.
그 독일 속담에 그런 거 있잖아. 신께서 나한테 호두를 줬는데 나는 그 호두를 깨지 않았대.
네. 아,
그러니까 나는 그 위기를 잘 살리고 싶은 거야.
오, 멋있다.
그 호두를 바로 깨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최대한, 최대한. 진짜 필요할 때 딱 쓰는 거지.
야, 이거 냄새 한번 맡고 또.
야, 냄새도 맡고, 냄새 맡고.
아, 냄새 맡고.
이게 좀 변태인데, 이거 냄새 맡고 그냥 음식 먹고.
냄새 맡고.
특이한데, 이거. 되게 웃겨. 화장실 가고 여자랑 키스하고. 약간 그거랑 비슷한데, 이거.
<laughs> 아, 그렇죠. 아, 이거 미쳤다. 이게 꼬냐?
꼬냑.
꼬냐? 와. 제가
우리를 위로해주는 거는 이 고추장찌개랑 육회밖에 없네.
오늘 형, 기대된다, 기대된다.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야,
뭐야?
야, 이거.
우와!
와.
우와, 진짜, 씨.
<laughs> 뭐 서민들이 먹는 거잖아. <laughs> 아, 형이 또 이게 MC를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좋은 호텔은 다 가봐.
<laughs> 와, 나 너무 감동 먹었어. 예. 예.
그래서 간단히 설명하면 꽃감에다가 크림치즈, 여기 청포도, 청포도, 그치.
와. 예. 우와, 이거 직접 넣으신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보면 알겠지만 이게 손으로 하면 좀 그런데 이것도 꽃감에다가 땅콩 치즈에 여긴 또 정말 유명한 또 치즈가 또 들어가는 거고, 또 중간에 이거는 너무 복잡하니까 다음에 말해줄게.
예. 예. 땅콩 버터. 우와. <laughs> 군침 돈다.
<laughs> 놀래지 마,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아,
와.
틀리지?
나,
그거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에이 뭐 그 맛 아니야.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여러분, 꽃감에 땅콩버터 너무 잘 어울려요. 처음 먹어.
그리고 그 안에 치즈가 또 대박이야.
와. 엄청 고급스러운 맛이다.
미국의 에브라함 링컨이 40대부터 인생이라고 그러고, 40대부터 관리가 제일 중요하대.
예. 어.
그게 외적인 외모뿐만 아니라 내적인 이런 멘탈이나 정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어. 예. 아.
난 그래서 오늘 요리를 하면서 아, 진짜 준환이가 정말 사람들한테 좋은 일을 하는구나.
40대 인생.
와.
<laughs>
마지막으로 너의 순발력을 보겠어.
아, 저 순발력 없는데.
놀먹살 김준환에게 음식이란?
네. 아, 마음을 전하는, 마음을 베푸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이것이 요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와우.
<laughs>
야, 우리 뭐 음식계 유엔이네, 유엔.
아, 그렇죠. 근데 형님 목도리 하셨네?
아우. 어?
괜찮으세요?
목도리 안 했어?
아, 저 안 했어요.
요즘 누가 목도리를 해?
아, 그래요? 너무 춥지 않았어요?
너 360도 하플러라고.
뭐야? 뭐?
목지야, 목지. 목에 감싸면 이게 목을 따뜻하게 줘가지고 야외에서 활동한 사람들에게 너무 못하고, 너 냄새 맡고.
목지? 아, 냄새 맡고.
이 변태야. 이게 냄새 맡고 음식 먹네.
아, 건배!
아, 건배! 아,
와, 냄새 미쳤어.
아,
와, 와, 이거 진짜 좋다, 냄새.
좋다.